지금 하는 게 이제 어떻게 하면
지금은 이제 수도인 루블라냐.
르블라냐.
네, 루블라냐. 여기서 한 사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간식은 드시되
사십오 분. 어, 대략, 대략 그 정도 걸립니다.
그것도 다 여러분 보기
여기서 이제 뭐 한 오 분 정도 나가서 고속도로 타고 뭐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달려가면 루블라냐에 도착합니다.
한국 팀을 또다니 하다 보니까 팀이 여기 좀 계속 좀 매달아놨네.
거기서 잠깐 시내에서 잠깐 뭐 구시가지 잠깐 보시고, 어, 저 루블라냐가 슬로베니아의 도시, 슬로베니아의 수도, 슬로베니아 수도.
여기는 좀 잘 좀 잘 기업에 원래 그
네.
더불어 한국은 학교 운동장에
슬로베니아 수도예요. 네. 아, 중앙, 중앙 정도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슬로베니아
군대 연병장을
수도, 이 나라의 수도입니다. 그래서 그거 잠깐 보시고, 거기서 또, 어, 한 사십여 분을 또 달려가야, 어, 식당이 나와요.
비슷해요. 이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건 뭐 제대로 뭐 숙성이 안 된 그런 와인이에요.
어, 포스토나 동굴 근처거든요.
와인은 그런 맛을 보면 굉장히 신맛이 나잖아요.
동굴에서 한 십 분 떨어져 있는 곳에 위치해 있는 곳이고, 그래서 루블라냐 갔다가 식당으로 가야 되니까 오늘 점심은 대략, 어, 한 시간 넘어야 되겠네요.
신맛이 나요. 예. 원래 그 뭐 레드 와인은 원래 좀 떫은 맛이 나는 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코르크마개가 일반적으로 그 화이트 와인은 그 속으로 들어간 포도를 바로 으깨서 나온 산소를 어, 발효시키는 데 반해서 어, 레드 와인은 씨와 껍질을 어, 오랫동안 함께 숙성을 시키기 때문에
한 시 반, 한 시 반쯤 돼야 아마, 어, 시, 점심이 가능할 듯 싶습니다. 한 시, 한 시에서 한 시 반 사이 대략 그 정도 되고요. 배고프 칼스버그로 대표되는 또 맥주 있죠. 그리고 벨기에라든지 그런 그 알프스 북쪽은 대부분 좀 맥주를 마십니다.
떫은 맛이 나는 거예요. 간을 먹으면 하는데 근데 거기에는
아무래도, 어, 와인을 생산하는데 좀 한계가 있으니까 맥주를 마시는데, 이 알프스를 중심으로 해서 이, 이 알프스 근교로부터 해서 이 남쪽은 다 와인을 마십니다.
우리 몸에 독소 제거하고 해독 작용을
와인을 마셔요.
우리 몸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 유산균 긍정적인 마인드와
그래서, 어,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랬던 최후의 만찬에 보면 뭐가 등장합니까?
이 만드는 좋겠다라는 아니라 배주, 사과주, 뭐 체리주 이런 것들도 다 넓은 의미로 와인에 속하는데 압구정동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좋은 의미로 마찬가지 지하철 삼 호선 타고 포도주를 와인이라고 해요.
와인이 등장하죠. 그래서 이, 어, 예수는 그의 열두 제자들을 모아놓고 빵과 포도주를 나눠주면서 이 빵은 내 살이요 이 포도주는 내 피니라 라고 했던 구절에서 알 수가 있듯이, 그래서 이 포도주를 굉장히 신성시 여긴다라는 거죠.
이런 와인을 많이 마시는 나라에서는 집마다 뭐 와인 나라에서 와인 셀러가 있어요.
어, 그 그리스 신화에도 보면 이 술의 신이 나와요.
한국에 그 김치 냉장고가 아직도 많이 있으니까 뭐 같은 원리다라고 보시면 한국에도 뭐 대기업에서 와인 셀러를
바카스라고 하는 그 술의 신이 바로 그 포도를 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포도를 재배를 해가지고 와서 그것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긴 하는데 이게 뭐 대중화되지 못하다 보니까 엄청나게 비쌉니다.
자신의 동굴로 갖고 와서 이 선반에다가 놓으려고 하는데 미끄러지는 바람에 그 포도를 밟아 으깨버렸는데, 그것이 시간이 지나고 나서 맛있는 포도주가 됩니다.
뭐 한 이백 리터 정도 되는 그런 와인 셀러가 한국에도 정말 세요. 대기업에서 대중화가, 대중화가 되지 못했기 때문에 비싸기 때문에 어쨌든 와인도 그만큼 대중화가 되었다라는 것이고,
그게 이제 술의 시초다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그 포도를 들고 있는 신은 다 술의 신, 뭐 바카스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와인이라고 하는데 이 와인에서
그런데 그것이 어, 학자들에 의해서 사실로 밝혀졌다라는
잠깐, 어, 사진 좀 찍으시고, 그래서, 그래서요, 어, 와인을 이런 알프스를 중심으로 해서 이런 지중해 쪽에서 사람들이 특히 와인을 많이 마셔요.
어, 그리고 예, 어, 포스토이나 쪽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뭐 일찍 출발한 관계로 뭐 조금, 뭐 조금 여유는 있습니다.
와인을 많이 마시고.
뭐 많지는 않지만,
이 슬로베니아는 땅덩어리가 작잖아요.
어, 그래서 여기서 한 열두 시 반 정도 돼서 출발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보면 대부분 다 그, 어, 뭐 임대주택들이 많아요. 뭐 임대주택들이 많아요.
여기도 그 프리세렌이라고 하는 아주 그 유명한 민족 시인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 어, 애국가를, 애국가를 작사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좀 존경하는 인물이고, 그러다 보니까 그 구시가지 그 한복판에 프리셰렌의 동상을 만들어줬어요. 동상을 만들어줬고, 그래서 그 동상을 이렇게 쭉 눈길을 따라가 보면, 어, 그 예전에 그 귀족의 자녀였던 율리아라는 여인의 집이 나옵니다.
이 그 류블라나는 여기가 해발 한 삼백 미터 정도 됩니다. 삼백 미터 정도.
그 프리셰렌의 눈이 그 율리아의 집을, 어, 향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프리셰렌이 짝사랑하던, 음, 그 집을 향해서 어, 쳐다보고 있는 그런 모습을 이 류블리아나 시에서 동상을 만들어서 그것도 가장 그 시내 한복판에 구시가지 정중앙에 그렇게 예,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그, 어, 슬로베니아 사람이 뭐 존경하는 뭐 그런 예술인 중에 한 명이죠. 민족 시인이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그 당시 때 그 오스트리아를, 오스트리아에서 지배당하고 있다 보니까 지배받는 것을 좀 안타까워하면서 슬로베니아가 독립해서 자유롭게 뭐 와인을 먹는 날에 뭐 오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뭐 건배라는 또 그런 뭐 그런 글도. 이 슬로베니아는 어, 발칸반도에 있는 어, 어, 신생국가죠. 예. 그 또 나라가 만들어진 지는 얼마, 얼마 되지를 않았던 거죠. 그 게르만, 게르만족과 그 신성 로마 제국의 지배를 거쳐서 천팔백사십구 년도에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또 지배를 받게 되고, 그 이후에 이제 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났을 때 어, 독립국가를 선포합니다만은 또 뭐 그 외침은 또 짧게 끝나고, 그 일 차 세계대전이 지나고 나서 뭐 한 이십 년 후에 또 이 차 세계대전이 터지잖아요. 그때 또 그 독일과 헝가리에 의해서 또 분할 점령하게 됩니다. 그 이 차 대전 이후에 이제 그 슬로베니아의 게릴라 군대를 이끌었던, 어, 티토에 의해서, 어, 이 티토가 이 슬로베니아 사람이에요.
이, 이
그래서 그 유고 연방의 대통령이 되고, 그래서 슬로베니아가 그 유고 연방의 하나였는데, 그러니까 티토가 죽으면서 이제 뭐 각 연방의 자치권이 좀 확대되죠.
이게 잔디는 보들보들해. 음. 골프 잔디는 겨울에도 새파랗다는. 봄이 돼서 올랐겠지.
그리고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어, 유고슬라비아 연방에서 그 독립 선언하게 되는데, 어, 그러면서 좀 뭐 전쟁이 좀, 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좀 몇 달간에 걸친 뭐 전쟁하면서 사람이 조금 죽습니다만은, 그때 이제 그 뭐 독립을 하게 되고, 어, 어, 이, 이천사 년도에 유럽 연합에 가입하면서 좀, 어, 많이 좀 경제 성장을 좀, 어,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유고슬라비아 연방 가운데서는 가장 그 부유한 나라로 유럽 연합에 가입이 됐고요. 그래서 그 과거에 뭐 공산주의였던 그런 느낌이 좀 들지 않을 만큼 좀 자유롭고 좀 여유 있는 뭐 그런 분위기죠. 예.
뭐야, 삼 달러.
이 그 류블라나는 여기가 해발 한 삼백 미터 정도 됩니다. 삼백 미터 정도 되고, 어, 라틴어로는 이제 에모나라고 합니다. 에모나, 에모나라고 하는데, 그 기원전 십오 년에 로마 제국이 이곳에 에모나라는 그 도시를 어, 만들게 됩니다.
내 머리에 쉬어.
그래서 그 도시가 한 오백 년 동안, 어, 유지가, 아, 아, 되다가 그 훈족에 의해서, 어, 이 에모나라는 도시가 파괴가 되고, 어, 육 세기 때 그 슬라브 민족이 이곳 그 슬로베니아에 뭐 정착하면서 예,
포스토이나에는 한 만 명 정도 삽니다. 만 명.
또 그, 어, 류블랴나 성이 만들어집니다.
예, 만 명 정도.
그래서 여기도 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파라다이스에서 살고 계신 겁니다.
이 천백사십사 년에 지어진 그런 어, 류블랴나의 성이 있고요. 그래서 이 로마인들이 만들었던 도시에서 그 라틴어로는 이제 에모나라고 하는 그런 곳이고, 저 여기 수도죠.
그 이 유럽의 어, 국가 부채 때문에 굉장히 좀 문제가 많아요.
이게 슬로베니아에 열한 개의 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여기가 이제 특별시가 됩니다.
국가 부채. 국가 부채가 특히 어, 어, 남쪽에 국가 부채가 많아요.
예. 그 행정구역상 좀 수도고요.
어,
그래도 뭐 이런 그 동구권의 국가들이 보면 약간 좀 분위기가 좀 칙칙합니다. 예. 뭐 지중해 쪽이나 뭐 이탈리아나 그쪽 가면 사람들이 되게 좀 쾌활하잖아요. 좀 밝고, 어, 말수도 많고. 근데 이런 뭐 과거 공산주의였던 나라들이 지금은 좀 뭐 좀 자유롭긴 합니다만, 그래도 이 표정들을 보면 사람들이 잘 웃지를 않습니다.
자, 여기 그 오늘 어, 왼쪽에 여기 있죠. 요 호텔, 요, 요 호텔 스포츠 이 안에
그래서 우리가 어 이제 이 구시가지 쪽에서 이제 볼 것은 이제 프리셰네 프리셰르노보라는 광장이 있어요.
식사하시고 다시.
그래서 잠깐 사진 잠깐 찍으시고, 그, 그 트리플 브릿지라고 어, 그 세 개의 다리로 연결되어 있는 그런 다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리에서 사진 잠깐 찍으시고 그 구시가지 들어가야 됩니다. 들어가야 됩니다. 이 류블랴나 참 외우기가 좀 어려워요. 이름이. 예. 뭐 서유럽은 뭐 프랑스, 파리, 로마, 그죠? 뭐 이게 좀, 좀 외우기 쉽잖아요. 뭐 런던 이렇게. 아니 근데 여기는 다 좀 어려워요. 어려워요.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예, 뭐 두브로브니크, 아 이거 어려워요. 이름이. 류블랴나 좀 뭐 어렵습니다. 이름이 이름이 좀 기니까 이게 좀 뭐 슬로베니아어라서 좀 그렇고요. 여기 그 언어가 따로 있습니다. 슬로베니아어라고 어, 따로 있고요. 이, 이 나라도 카톨릭 국가입니다. 카톨릭 국가고, 어, 이 알프스 중심으로 해서 남쪽은 카톨릭이고 북쪽은 좀 개신교입니다. 그런 경우가 많아요. 주로 이제 그렇고, 근데 이쪽은 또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카톨릭을 믿습니다. 카톨릭을 믿고, 이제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어, 동북쪽으로 올라가면 이제 뭐 세르비아로부터 해서 루마니아, 불가리아 그쪽으로 가면 이제 그 동방정교를 믿죠. 동방정교. 예, 초기 기독교의 모습을 그대로 지키고 있는 뭐 그런, 그런 종교죠. 어. 그 블레, 그 슬로베니아의 인구가 한 이백만 명 정도 되는데, 이 류블랴나는 한 이십팔만 명 정도 살고 있습니다. 뭐 그 정도, 어, 살고 있는 곳이죠. 그래도 뭐 수도니까 슬로베니아에서는 뭐 가장, 가장 큰 대도시입니다. 그, 어, 아파트, 예, 이 아파트는 여기도, 어, 네. 뭐 구십일 년도에 이제 독립을 하게 돼요. 유고슬라비아에서. 유고슬라비아 연방, 이 슬로베니아가 유고슬라비아 연방의 나라입니다. 슬로베니아, 크로아티아, 보스니아, 세르비아, 몬테네그로, 이 여기가 다 어, 이 유고슬라비아 연방의 나라들이죠. 그 유고슬라비아 연방의 나라들인데 이제 독립하는 과정에서 좀 어, 세르비아군과 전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쟁을 하면서 그때 좀 많이 좀 파괴가 됐어요. 파괴가 좀 됐고요. 그래서 그 이후에 좀 이런 아파트들은 지어진 아파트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불과 지어진 지가 얼마 안 됐죠. 한 이십, 이십 몇 년 정도밖에.
이, 삼 층짜리가 비싸요.
어, 신, 신축 건물이 더 비싸죠. 예, 신축 건물이 더 비싸고. 예.
여기 아파트가 나는 아파트 안 봤는데.
여기 좀 수도니까. 그래서 기성세대의 기성세대의 부동산을 사도록 하는 정책은 좀 성과를 보기는 좀 어려워졌어요. 왜냐하면 집값이 계속 비싸지는데 뭐 젊은이들의 소득이 오르지 않다 보니까 또 주거 문제가 해결이 안 되다 보니까 결혼 출산까지도 미루게 되고 사실 뭐 현재 플레이어 막 그렇게 얘기하는 그런 부동산이 굉장히 좀 어, 안정되어 있는 편이기 때문에 부동산을 좀 보기가 좀 어렵습니다. 뭐 이사도 우리처럼 어, 자주 안 다니기도 하고 거의 뭐 부동산이 없는 동네가 없죠. 여기에는 부동산이 뭐 우리나라가 다 뭐 있지만 여기 부동산 참 보기 어렵습니다. 예, 이사를 잘 안 다니고 그 집값이 안정돼야만이 그 집값이 좀 불안하게 되면, 그리고 집값이 오르게 되면 그만큼 주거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뭐 임금 인상 요구가 또 뒤따르게 되고, 그러면 기업들이 또 근로자에게 또 임금을 올려주게 되면 그만큼 또 기업들이 물건 만드는 비용이 비싸져서 이 사회 전반에 라는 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한국은 전세 제도는 그 집값이 오른다라는 그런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뭐 가능했었던 제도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살 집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은행에서 돈을 빌려서 뭐 집을 사더라도 그 은행 이자보다 집값이 올라가는 구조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게 가능했던 거죠. 근데 지금은 뭐 저출산과 고령화로 인해서
뭐 출산율도 좀 떨어지게 되고, 그러니까 뭐, 어, 이자율도 좀 낮아, 낮아지면서 이제 집값이 오르는 것이 멈춰버리다 보니까 전세를 월세로 돌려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어, 전세 구하기가 더 어려워졌습니다. 이 전세 제도는 어, 없어져야 하는 제도고요. 전세 제도가 있음으로 해서 이게 집값이 불안정해지는 거거든요. 한국의 집값은 어, 그런 전세 가격이 월세 가격에 강력하게 연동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전세 가격이 올라가면 월세 가격도 따라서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이게 그, 어, 공급 부족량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뭐 세입자는 집을 어, 공짜로 살 수 있다라는 그런 어, 환상 때문에 투기 자금의 일부를 빌려주고 그 집주인은 어, 양도 차익을 독차지하는 기묘한 야합인 거죠. 그래서 부동산 안정과는 절대 양립할 수 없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그런 전세제도 때문에 부동산 가격 폭등으로 세입자는 내 집 마련을 포기하는 값비싼 대가와 빈부격차 확대라는 엄청난 희생을 지금 치르고 있지 않습니까? 한국은 어, 주택 보유세가 굉장히 어, 낮은 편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잠깐 시간 드릴 때 뭐 기념품 같은 것들은 뭐, 아, 뭐 그때 구입하시고, 그래서 돌아 동굴 투어 마치고는 바로 버스로 어, 오셔야 됩니다. 이제 뭐 주무시는 분들은 이제 뭐 일어나시고 이제 그 식당에 이제 도착합니다. 식당 곧 도착합니다. 음, 식, 식당에서 맛있는 식사를 좀 하시고, 그죠? 그 다음에 네, 맛있게 좀 식사를 하고, 그 다음에 네, 투어를 하도록 하고, 일단 잠깐 메뉴는
네, 많이 있으니까 쇼핑하실 분들은 미리 쇼핑하시고 동굴 투어 다 마치고는 곧장 버스로 바로 오셔야 됩니다. 여기서 또 호텔 가는 길이 멀기 때문에 그래서 끝마치고 쇼핑하실 시간은 안 되고 지금 시간적인 여유가 좀 있으니까 뭐 쇼핑을 하시든지 뭐 관심 없는 분은 그쪽에 또 뭐, 어, 레스토랑도 있고 커피숍도 있으니까 뭐 우아하게 커피 한잔 하시든지 어, 어, 그러시고 여러분이 어떤 뭐 물건을 사시는 건 좋은데 그 물건을 사시면 투어하는 동안 내내 예, 들고 다녀야 하는 그런 불편함은 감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동굴 안에서는 조금 걸으셔야 되세요. 한 이 킬로미터 정도는 걸으셔야 됩니다.
아, 안에는 뭐 조금 춥죠, 동굴이라. 좀 춥, 춥, 그 뭐 아주 춥지는 않은데, 네, 그래도 조금 찬바람이 좀 붑니다. 네, 그래서 뭐 자켓 하나 정도는 어, 챙기, 챙겨 주셔야 되시고, 아니, 그러니까 총, 총 걷는 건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예, 어, 왕복이 아니고 그냥 one way입니다. One way. 그냥 쭉 그냥 가시는 거고 한 바퀴 돌아오는 코스고.
보스토니아 동굴 두 개를 보셨고, 다음에 이제 내일 이제 플리트비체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플리트비체 국립공원입니다. 네, 유고 내전 때도 어, 전혀 예, 피해를 입지 않았던 곳이고요. 뭐 자연이 만든 또 경이로움을 또 보실 수 있습니다. 뭐, 아, 이 열여섯 개의 호수가 이 구십 개의 폭포가 되어서 이어져 내리는 또 그런 멋진 모습을 내일 또, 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모레까지는 뭐 계속해서 뭐 자연 경치 보시는 거고요. 이제 뭐 몬테네그로 쪽으로 가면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사, 이제 보스니아, 세르비아 쪽으로는 좀 내륙 쪽으로 깊숙한 곳으로 좀, 어, 들어가기 때문에 좀 길도 조금 안 좋고, 예, 막 그렇습니다. 저 버스도 좀 많이 타고 그래요. 아, 그래서 여기서 대략 호텔까지 한 세 시간 정도 걸려요. 예. 그래서 뭐 여러분 화장실 다 다녀오셨고, 그래서 뭐 특별한 뭐 일이 없으면, 어, 시간을 좀 아끼기 위해서, 예, 곧장 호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뭐 대략 한 여덟 시쯤에, 어, 도착이 될 겁니다. 한번 쉬면 또, 어, 호텔 들어가는 시간도 조금 더 늦어지니까. 오늘 뭐, 예, 뭐 먹구름이 잔뜩 끼어 있는데 뭐 비는 안 내리는데 뭐 내일도 뭐, 뭐, 뭐 날씨는 뭐 괜찮은 듯 싶습니다. 내일 모레까지는 뭐 괜찮아요. 이 유럽의 거의 모든 나라가 다 그렇고요. 예, 섬나라 영국만 조금 특이해요. 그래서 이 섬나라 영국 사람들이 어, 뭐 캠브리지나 옥스포드나 이제 그쪽 지역에 이제 대학이 뭐 수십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그런 지역에서 나온 그 사립대학 출신들을 뭐 최고로 치죠. 그러다 보니까 이 영국 사람들이 미국을 건너가서 미국이라는 나라를 세우게 되고, 또 그러다 보니까
또 미국도 영국을 따라해서 뭐 하버드나 예일대나 뭐 그런 대학을 최고로 치죠. 영국과 미국을 본본 일본이 또 도쿄대학, 여기는 어, 사교육이라는 것이 뭐 거의 없습니다. 아주 공부 못하는 학생들만 이 방과 후에 남아서 따로 공부를 하고요. 뭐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좀 이루어지고, 이 또한 학생들도 뭐 선생님에게 또 질문을 하고, 또 그렇게 이 질문을 통해서 서로 토론하고 상호 반박하는 또 그런 과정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지, 배가 일단 어, 표를 하면 어, 그대로 가만히 있는 게 맞죠. 그런데 이 배가 침몰을 하면 빠져나와야 되는 것은 그야말로 상식입니다. 그 총장님의 근엄한 연설이 주어지고, 어, 그리고 나면 어, 학위증을 전달받고, 그리고 정등교정에서 꽃다발을 들고 사진을 찍는 이런 풍경을 어, 생각을 하겠습니다만은, 이런 풍경은요 옛날에 다 없어졌어요. 어, 그래서 우리처럼 그렇게 이 졸업식을 어, 화려하게 하지 않는다라는 거고요. 어, 음, 뭐 영국을 제외하고 나면 어, 어떤 학교를 졸업했는지가 크게 중요하지가 않고 굉장히 좀 평준화되어 있습니다. 평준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학교가 특별하게 뛰어나다는 것이 아니고, 예, 그리고 우리처럼 그런 종합대학이 아니고, 그 대부분의 그 대학도 다 그, 어, 단과대학입니다. 단과대학이고요. 그리고 자기만